처음으로 순례길에서 사용할 가방 무게와 마주했던 날. 웃음밖에 안 나왔다. 앞으로 사용할 짐이 다 들어간 이 가방의 첫 인상은 미쳤다. 최대 8kg 정도로 준비하라고 했는데 8kg가 이렇게 무겁나? 였다. 30리터의 비교적 작은 가방을 준비한 이유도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였으니까. 내가 나약한 탓에 무겁게 느껴진다고 생각했었다. 24년 3월 21일 오전 6시 파리에서 바욘행 밤버스를 이용했다. 생각보다 자주 멈추는 버스에 깊이 잠드는 데에는 어려움이 있었다. 약 10시간의 이동 끝에 바욘역에 도착했다. 등산 배낭을 메고선 헤매고 있는 날 보자마자 역무원이 한 기차를 가리켰다. 난 아직 목적지를 말하지도 않았는데 말이다. 생장 피에드포트? 라고 되물으니 당연하다는 듯 고개를 끄덕이던 역무원. 이제 정말 순례자가 된 것 같은 느낌이었다. 순례길에 도착하기 전 끊임없이 나에게 던졌던 질문들이 있다. 나는 왜 이토록 이곳에 오고 싶어 했을까? 한계에 도달해보고 싶어서? 나에 대해서 더 잘 알고 싶어서? 다양한 사람들과 만나보고 싶어서? 그러면 왜 스페인이어야 하는가? 한국의 올레길이나 국토 정도면 안 되는가? 솔직히 말하자면 나에 대한 기대가 없는 곳으로 도망치고 싶었다. 아무도 날 모르는 곳. 마음껏 실패해도 괜찮은 곳. 한계에 도달할 수 있고 심지어는 언어도 통하지 않는 곳. 그러나 삶은 유지할 수 있는 곳. 1년간 끊임없이 바라고 바라던 곳에 간다고 생각하니 기분이 이상했다. 정말 그 길 끝에는 내가 찾고 싶은 보물이 있을까? 이 길만 걸으면 모든 고민이 해결될 것 같은 마음, 뭐든지 해낼 수 있지 않을까 싶은 희망. 이 모든 걸 안고 난 이 기차에 올랐다. 생장 피에드포트. 프랑스 순례길의 시작점이다.
다양한 순례길 중 가장 유명한 프랑스 길은 생장부터 산티아고까지 약 800km를 걷는 코스이다. 정식 루트가 아닌 구글 지도로 검색해봐도 이 정도. 순례길을 걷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것은 순례자 사무실에 가는 것이다. 기차역에서 순례자 사무실까지는 약 11분. 내일이면 순례길을 걷는다고 생각하니 웃음이 절로 난다. 처음으로 발견한 순례길 표지판.
가리비 모양이에요.
모든 것이 새롭고 바라던 모습 그대로이다.
헐, 신기해.
지도를 따라 한참 올라가니 순례자를 위한 가게를 지나 순례자 사무실이 보인다.
여기가 맞나?
문 앞에 가리비 문양을 보니 잘 찾아온 게 맞는 듯 싶다.
Bonjour. Bonjour.
밝게 맞이해주시는 봉사자분들. 순례자 사무실은 자원봉사자분들로 운영이 된다고 한다. 카메라를 아무렇게나 내려두고 크레덴시알, 순례자 여권을 발급받기 시작했다. 크레덴시알은 알베르게에 숙박할 때 내가 어디서부터 얼마나 걸었는지 증명할 때도 쓰인다. 오늘부터 하루도 빠짐없이 나랑 붙어 있어야 된다는 소리다. 그때 같은 기차 맞은편 자리에 앉아있던 분이 순례자 사무실로 들어왔다. 우리가 당황해서 서로에게 영어로 국적을 물어본 게 너무 재미있었다.
아, big. <laughs> Yeah.
Are you ready?
첫 세율을 받았던 순간. 첫 도장도 찍었으니 이제 나는 진짜 순례자다. 순례자라는 표식인 가리비. 원하는 만큼 기부를 하고 마음에 드는 것을 고르면 된다. 알베르게 체크인 시간까지 많이 남아 마을 구경을 했다. 유튜브에서 많이 보았던 풍경. 내가 정말 이곳에 있다니.
예쁘네.
체크인 시간은 2시, 지금은 10시 41분이다.
2시까지 기다려야 돼서 뭘 먹든지 뭘 사든지.
마을 한 바퀴를 돌았더니 벌써 20분이 지났다. 귀여운 고양이도 만났다.
도망가.
날 싫어하는 듯 했다.
고양이가 나 싫대.
또 만났다.
도망갈 것 같아.
또 도망간다.
갔어. 가고 있어.
고양이가 날 정말 싫어하는 것 같았다. 하지만 난 집사다.
왔어. 애기 부렸어. 미치겠나, 미쳤나 봐.
내가 결국 굴복시켰다.
애기야, 애기야. 오! 넌 야생 고양이라서 좀 무섭다, 근데. 뭔 짓을 할지 모르겠어. 저 밥 먹으러 들어왔어요. 그게 시간 때우기에 가장 좋을 것 같아서.
고양이랑 잔뜩 놀고도 시간이 가지 않아서 들어온 가게. 손 들고 주문하면 매너가 아니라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 열심히 눈을 굴려본다.
오늘 축구하는 날인데 재생이 안 돼가지고 못 보고 있는데 아마도 내가 해외여서 안 되는 것 같아.
믿었던 쿠팡플레이의 배신이다. 순례길 전 마지막 만찬은 양갈비.
나 코카콜라 제로 시켰는데 코카콜라 나왔어. 그냥 먹자.
내일을 위한 당 충전까지. 오히려 좋다.
저기서 밥 먹었는데 맛있었어요. 양고기 먹었어요, 양고기. 분명히 들판을 돌아다니는 양을 봤는데 양고기를 먹는 게 약간 양심이 찔렸지만 찔렸지만 그래도 맛있었어요. 배부르게 먹었고 알베르게 오픈 시간이 2시여가지고 지금은 1시 3분이에요. 너무 오래 남았어. 제 가방이 좀 생각보다 많이 무겁더라고요. 제가 너무 욕심부렸나 봐요. 이것저것 넣었는데 어떤 게 필요한 건지 어떤 게 필요하지 않은지 그것도 한번 판단해봐야죠. 나의 maximalist스러운 생활을 바꿀 수 있는 터닝 포인트일 수도 있으니까. 아닐 수도 있고. 무서워요. 내 가방이 12kg가 나왔어. 아마도 프로랑 노트북이랑 아이패드 거기에다가 드라이기도 있거든요, 저.
이 사람이 정말 순례자가 맞을까요?
완전 탐욕이 좋아요, 탐욕이 좋아. 근데 이렇게 오래 기다릴 줄 알았으면 오늘 그냥 한번 살살 걸어볼까 했나 봐. 3시간만 딱 걸었어도 지금 도착했을 텐데. 저의 선택이니까요. 내일 팍 하고 시작하지 뭐.
힘들어, 힘들어. 야옹.
55번 공립 알베르게 앞으로 오니 아까 만났던 고양이를 또 만났다.
쟤는 아까 봤던 고양이 같고 저기 문 앞에 회색 고양이 하나 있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정말 미친 듯이 도망간다. 결국 이미 굴복시킨 고양이와 남은 시간을 보내기로 결정했다. 오랜 기다림 끝에 첫 번째로 들어온 알베르게. 모든 게 처음이라 어색하기만 하다.
네, thank you.
배정받은 침대로 오니 일회용 커버가 보인다. 앞으로 약 한 달간 알베르게에 들어오면 제일 먼저 하게 될 일이다. 그리고 이건 정말 잘 샀다고 생각하는 물건. 많은 사람들이 다녀가는 만큼 이런 커버는 필수다. 베드버그에게서 나를 지킬 수 있는 아주 기초적인 방법이다. 아직은 가방을 여는 것조차 어색한 초보 순례자이다. 샤워를 하고 가장 먼저 향한 곳은 뒤뜰의 빨래터.
Thank you. 여기구나.
근데 여기 맞나? 왜 이렇게
열악하냐고요?
네.
<laughs> 이게 맞나?
생각보다 더 열악한 모습에 당황한 모양이다.
내가 유튜브에서 봤던 건 이게 아니었는데.
왜 세면대보다 좁지?
<laughs> 여기다 물을 받아가지고
하는 건가 봐요.
새로운 방법을 찾아 시작한 손빨래.
뭐 꾸정물이 이렇게 나와.
미쳐버려.
<laughs> 우리 다 너무 뚝딱거려.
손빨래를 이렇게.
모든 게 어색하기만 한 초보 순례자들. 앞으로 매일 해야 한다고 생각하니 걱정이 태산이다.
어머.
알베르게에서 만난 한국인 분들과 찾아온 슈퍼마켓.
응. 맛있겠다. 요리는 할 수 있는 거죠?
요리 못해요, 여기는.
왜요?
오늘 알베르게는 요리는 안 되고 전자레인지만 사용 가능하다고 한다.
아, 난 안 살 거다. 안 사고야 말 거야. 난 물만 살려고 왔어요.
점심에 지출이 많았으니 저녁 식비를 아끼려는 모양.
무조건. 이게 낑깡인가?
생각보다 규모가 크고 가지고 있는 품목의 종류가 다양했다.
저녁 시간까지 시간이 남아 성당에 들어가 보기로 했다.
우와, 저거 뭐야? 별똥별이에요? 설마 비행기인가?
꿈 같은 이 상황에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보였던 모양. 한쪽에서는 저녁 공연 준비가 한창이었다.
누군가 후원을 많이 해주거나 아니면 무슨 날에만 한대요.
운이 좋아야 돼.
순례길 시작 전날 밤에 나누는 산티아고 대성당의 향로미사 이야기.
뭐 저희가 같은 날 거기서 만날지는 모르겠지만,
모르겠지만 그래도 거기 뭐 며칠 더 계시면
나중에 하여튼 뭐
속도가 다 다르기에 어쩌면 이들을 다 같이 한 자리에서 보는 게 오늘이 마지막일지도 모른다.
저는 다 있어요. 조개 거기 0km로 적혀 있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세상의 끝.
맞아, 맞아. 세상에 안 가세요?
세상에 버스 타고 갈 거예요.
네.
다 저기로 오셨네.
걸어서 안 갈 거예요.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금세 해가 졌다. 아쉽지만 곧 시작할 것 같은 공연을 뒤로하고 내일을 준비하러 갔다. 긴장감 때문일까? 배가 고프지 않아 저녁을 건너뛰곤 내일 먹을 비상식량을 준비했다. 비상시 먹으려고 가져온 식사 대용 쉐이크. 첫날부터 꺼내게 될 줄은 몰랐다. 내일 기상 예상 시간은 오전 6시. 떨리는 마음을 안고 잘 준비를 시작한다. 꿈 같은 이곳에서의 하루도 이렇게 저물어 간다.